하다못해 제가 맨날 얘기하는 대로 뭐 약간 시내를 벗어나기만 하면 노는 땅 많잖아, 그죠?
네.
저 산골짜기 가면 묵은밭도 많아요.
네.
그런데 농사는 안 짓지만 태양광 발전이라도 하면 그 농사 짓는 것보다 4-5배는 소득이 있어요.
보조금 많이 주십시오.
그걸 할 수 있게 송전망이라도 잘 깔면 그거 전기 생산하느라고 해외에서 1년에 막 백몇십조 원씩 수입해 오는데 그 대체도 하고 이 동네 그 전기 여러분들 이용하는 기업도 생겨나고 그럴 거 아닙니까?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정부가 돈을 좀 들이고 정책을 만들어서 열심히 챙겨야 돼요.
믿습니다.
왜 안 합니까? 안 해도 찍어주니까. 안 해도 찍잖아요. 그냥 탱탱 놀고 막 골프 치고 해외여행 가고 어디 룸사롱 가서 술 먹고 뇌물 받고 막 명품 받고 이래도 마구 찍어주는데 말은 그건 하러 다니지 뭘로 열심히 하겠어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 그냥 당장 뭐 파란 놈들 미워 이래가지고.